협박식으로 소리를 지른다든지 욕을 한다든지 또 맞기도 했었어요. 딱 제가 우울증에 공황이 있는데 한 푼도 안 줬어요. 진짜 받은 돈이 하나도 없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에 거주하고 있는 20대 직장인입니다. 총 채무액은 2,400이고요. 이자 전액 탕감 받았고요. 월 65만원씩 18개월 변제입니다. 처음에는 휴대폰 대리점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실적을 못 내면은 한 달에 버는 돈이 150만원이 안 될 때도 있는 거예요. 휴대폰점에서 원래 가개통이라고 하죠. 제 실적이 안 나오니까 그런 것도 시킬 때도 있는 거예요. 가족까지 해서 6대, 7대, 그러니까 실금액으로 거의 1,000만 원 좀 넘죠. 주변에 같이 일하시던 분이 처음으로 대출을 권유를 해주셨어요. 입사 후임이었는데 일을 잘하다 보니까 그냥 점장으로 올라가게 됐었던 사람인데 뭔지 모르니까 이제 물어보고 300만 원을 받게 됐는데 자기한테 뭐 알려줬으니까 100만 원을 줘야 된다, 이런 식으로 또 했었던 거예요. 처음에 몰랐으니까 그냥 줬었던 거죠. 자기가 나중에 돌려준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는데 나중에 가서 그냥 입 싹 닫고 <laughs> 안 돌려주더라고요. 제가 퇴사를 하고 연락을 하면은 그냥 아예 피해버리는, 잠적을 해버린 거죠 거의. 그 다음에 대출받았던 게 작년이었거든요. 일하려고 대전에 내려갔었던 상황이었어요. 거기 혼자 있었다 보니까 너무 외롭고 하다 보니까 보드게임 할 수 있는 데를 갔었어요. 거기서 그 형을 만났던 건데 너무 휴대폰 요금도 많이 나가고 일상생활이 힘들었다라고 이제 하소연을 했었던 거죠. 그 형이 도와주겠다. 그래서 저는 믿고 자기한테 돈을 처음에는 한 3, 40만 원 주면 해결을 해주겠다. 근데 자꾸 저한테 수수료 뭐 얼마가 더 필요하다, 200, 300 그렇게까지 늘어나는 거예요. 저는 돈이 없으니까 엄마 아빠한테 손을 벌리기 시작한 거죠. 제가 따로 대출을 받은 것도 있는 거예요. 2금융권부터 시작해서 제3금융권까지 해서 1,000만 원 좀 넘게 대출을 했던 거죠. 근데 엄마 돈까지 포함하면 거의 1억 가까이 됐던 거죠. 처음에는 그냥 돈만 달라라고 했었는데 나중에 가서는 저한테 막 협박식으로 소리를 지른다든지 욕을 한다든지 또 맞기도 했었어요. 제가 한번 고소를 진행을 하려고 시도를 했었어요. 그게 CCTV가 없고 그 사람 집이다 보니까 증거도 없고 신고할 방법도 없으니까 정말 어떤 방법도 쓸 수가 없는 거죠. 경찰 쪽에서는 저한테 압박 수사하듯이 너가 잘못한 게 아니냐 라는 듯이 해버리는 거예요. 피해자가 아닌 사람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해봤자 의미가 없겠구나. 한두 번 가고 안 해버린 거예요. 왜냐면 딱 제가 우울증에 공황이 있는데 거기만 가면은 말도 못하겠고 식은땀 나고 정신적으로 너무 힘든 거예요. 압박 수사하는데 어떤 피해자가 그거를 견디겠어요. 저는 이미 할 수가 없는 상태인 거죠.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와서 좀 듣게 된 거는 전과가 좀 많이 있더라고요. 사기나 그런 걸로 좀 많이 있었어요. 저는 이제 몰랐던 거죠. 근데 그 사람이 제 명의로 선불폰을 또 두 대나 개통을 하고 그걸로 또 사기를 친 거예요. 그 신고가 저한테 들어오니까 경찰들은 저한테 연락을 하고 제 집까지 찾아온 거예요. 김우이란 이름으로 된 그 명의로 너 인적사항이 나왔다.
라고 하는 거예요. 그 사람이 제가 아니잖아요. 너무 당황을 했던 거죠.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일단 제가 가해자가 돼버린 거니까 채무가 계속 더 늘어나게 된 거죠. 한 푼도 안 줬어요. 진짜 받은 돈이 하나도 없어요. 부모님 돈까지 다 합치면 7천만 원에서 1억 가까이, 거의 그 사이쯤. 그래서 처음에 제가 어떻게 할지도 모르겠고 하는데, 요즘 돌아다니다 보면 개인회생 광고들이 많잖아요. 근데 이렇게 막 믿을 수가 없는 거죠. 그런 걸로 해서 사기를 치는 경우도 있으니까. 어쨌든 이 채무액을 갚아야 되는 상황이니까 한 번에 다 갚을 능력도 안 되고 이거를 누군가 도와줄 그게 없으니까 처음에 개인회생을 찾아봤어요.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데도 찾아봤는데 되게 믿음이 안 갔었는데, 개인회생 검색해서 지름길을 처음에 팝업에 떠서 처음에 들어갔을 때는 뭐 후기도 있고 하니까 몇 번 훑어보다가 좀 고민을 해봐야겠다. 그러다가 한번 상담이라도 해보자 라고 해서 지름길 쪽에 연락을 해서 상담을 신청을 하게 됐었어요. 처음에는 믿음이 잘 안 갔죠. 막 미심쩍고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당했던 게 있다 보니까 좀 두려웠어요. 인터넷에서 후기를 좀 찾아봤어요. 여기는 그래도 개인회생이나 파산면책이 제대로 진행이 되고 법원 관련해서 송달문이나 이런 게 다 투명하게 나와 있다 보니까 신청을 했던 거죠. 믿고 했는데 확실히 좋았던 것 같아요. 제가 못 챙기는 것들이 분명히 있었어요. 근데 그것도 얘기해 주셔서 하나하나 다 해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윤상옥 실장님이 처음에 서류 안내나 금액 안내 같은 거 차례차례 알려주셨고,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빠듯한 거예요. 그래서 실장님이 제가 사는 거주지로 와주셔가지고 서류 받아가 주셔가지고 굉장히 감사했었어요. 첫 번째로는 이자를 안 낼 수 있, 왜냐면 이자가 원금의 반 정도가 될 때까지 가는 경우도 있으니까. 두 번째는 뭐 독촉이나 이런 것들이 안 오니까 마음적으로 제 입장에서는 편하죠. 누군가 찾아올 거라는 두려움이 없어졌고 기본적으로 더 안정감이 생겼던 것 같아요. 부모님도 되게 좋아하셨어요. 마음이 되게 후련할 것 같아요. 어쨌든 나한테 있던 빚이 다 끝난다는 거니까 그런 채무감을 떠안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만약에 이게 끝났을 때 제가 하고 싶은 거는 부모님이랑 같이 제주도 가고 싶어요. 부모님도 제주도를 못 가봤고 저도 딱히 제주도를 가본 적이 없어요. 한 번도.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일단 채무가 쌓였다고 포기하는 것보다는 이런 지름길 통해서 개인회생이나 파산, 면책 받을 수 있는 방법들이 많다 보니까 포기하지 말고 지름길 통해서 내가 살아날 길을 좀 만들어 보시는 게 어떨지, 희망을 다시 잡고 올라갈 수 있다 보니까 꼭 희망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제 인생이 없긴 하지만은 그래도 법의 잣대에 제발 걸렸으면 좋겠어요. 그 사람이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라기보다는 이런 사람들이 없어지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. 교도소에 들어가서 살았으면 좋겠어요. 최대한 오래.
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도움되실 만한 추천 영상도 준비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안녕!